매일 세 가지 감사한 일을 기록하기. 이미 가진 것에 집중하는 습관은 시야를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주변의 작은 기회와 행운을 놓치지 않게 합니다. 새로운 것에 yes라고 말하기. 익숙한 안전지대를 벗어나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세요. 행운은 내가 움직이는 곳, 그리고 새로운 변화가 있는 곳에서 찾아옵니다. 항상 미소를 짓고 밝은 표정 유지하기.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좋은 인상은 곧 좋은 기회와 연결되는 통로가 됩니다. 약속 시간보다 십 분 일찍 도착하기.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매사에 미리 준비하는 습관은 실수를 줄이고 예상치 못한 좋은 상황을 맞이하게 합니다. 나에게 찾아온 기회를 알아차리기. 주변을 멍하니 관찰하며 끊임없이 기회를 찾으세요. 행운은 번쩍이는 섬광이 아니라 주의 깊게 봐야 보이는 작은 씨앗과 같습니다. 받기 전에 먼저 베풀기. 인간관계에서 계산적인 태도를 버리고 조건 없이 호의를 베푸세요. 돌고 도는 좋은 에너지는 언젠가 더 큰 행운이 되어 돌아옵니다. 실수를 빠르게 인정하고 배우기. 실패를 숨기거나 후회하기보다 이 경험에서 무엇을 배웠는가에 집중하세요. 실수로부터 얻은 교훈이 곧 다음 성공의 발판이 됩니다. 나를 응원하는 사람들로 주변을 채우기. 부정적인 사람들을 멀리하고 당신의 성장을 지지하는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주변 환경이 당신의 운을 결정합니다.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끝까지 해내기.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마무리하는 습관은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쌓게 합니다. 이 자신감이 중요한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이지 않고 잡을 용기를 줍니다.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정리하기. 깨끗한 공간은 맑은 사고를 유도합니다. 물건이 제자리에 있을 때 에너지가 순환하고 중요한 아이디어와 행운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